오늘 이 시간에 인간적인 생각을 버리고 기도하라, 인간적인 생각을 버리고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크게 두 가지 스토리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사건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중풍병자를 지붕에 달아내리는 그런 스토리가 나옵니다. 핵심적으로 보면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나와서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또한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믿음으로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목하고 싶은 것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입니다. 21절을 보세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네 죄가 사하여졌다는 그 선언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생각했습니다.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신성모독 아닌가? 이게 가능한가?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사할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사실 얼마든지 이런 생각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을 보십시오. 22절 보니까 마지막 보십시오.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생각이 왜 그래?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어찌하여 너희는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느냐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다 옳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시간 동안에 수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성도 이성도 우리의 사고도 사실 죄로 인해서 다 오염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생각이 거의 대부분이 부정적으로 많이 흘러갑니다. 왜 그럴까요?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생각도 조심해야 합니다. 생각이니까 괜찮겠지, 마음속으로 하는 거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까지도 아시고 꿰뚫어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생각이라고 막 하면 안 됩니다. 내가 하고 있는 그 생각이 괜찮은 방식으로 흘러가는가? 우리의 의식의 흐름, 우리의 사고의 흐름이 지금 올바른 곳으로 잘 가고 있는가? 우리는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인간적인 생각을 우리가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인 생각을 합니다. 지극히 자연스럽고 너무나 합리적이고 아주 보편적인 거죠. 그러나 우리의 인간적인 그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본적으로 달라요.
이사야 55장 8절 말씀 보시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아주 근본적으로 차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은 고작 아주 자연스럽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생각에 갇혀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인간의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우리의 생각이 바뀝니다. 인간적인 차원에서 머물러 있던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차원이 열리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아주 지엽적이고 지극히 인간적으로밖에 생각하지 못했던 우리의 사고가 열리기 시작하고요, 하나님의 차원으로 나아가게 만들고 믿음을 가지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오늘 본문에 보시면 기도하십니다. 16절 말씀 보세요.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여기서 이제 기도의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러가다, 두 번째 한적한 곳으로 가다, 세 번째 기도하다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생각을 바꾸려면 우리가 머물고 있는 곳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떠나야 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소리들, 눈에 보여지는 수많은 것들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도 그 사역의 자리에서 늘 습관적으로 물러나셨습니다. 떠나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많은 믿음의 선배님들이 기도원 가서 기도했잖아요. 저도 어릴 때 기도원을 종종 따라가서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잠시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잠시 벗어나 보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객관화하는 거예요. 떠나보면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머물고 있는 곳에 계속 있다 보면 객관적으로 보기 힘듭니다. 그래야 우리가 떠나서 객관적으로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한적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떠나는 것이랑 비슷해 보이는데 조금 포인트가 달라요. 떠났는데 더 시끄러운 곳으로 가는 사람도 있어요. 더 사람이 북적북적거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역의 자리에서 떠나서 어디로 갔습니까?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한적한 곳은 우리의 시선과 감각을 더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이게 바로 무엇일까요? 골방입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 보시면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골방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의 자리가 골방일 수도 있고요. 또 우리의 일상 속에서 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더 은밀한 중에 계시는 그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만의 골방, 그 시간을 확보하고 그 시간 장소 가운데 더 주님 앞에 은밀하게 한적한 곳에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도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기도원 간다고 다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새벽에 나온다고 다 기도하는 것도 아니에요. 보니까 30분 1시간 앉아 있었는데 졸고 딴 생각하고 머리만 이렇게 흔들흔들 하다가 집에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럼 기도는 무엇일까요? 기도의 원형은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지금 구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앉아서 30분 혹은 1시간 기도할 때 내가 무슨 기도를 할 것인가 정확한 타겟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없으면 중언부언하게 되고 향망 없는 기도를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정말 기도가 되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믿음이 필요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보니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면서도 믿음이 없이 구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기도해놓고 정작 사람들 앞에서 믿음 없는 말을 합니다. 그건 기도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진짜 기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생각의 흐름이, 우리의 사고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인간적인 사고, 인간적인 생각에 갇혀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합니다. 그 인간적인 생각에서 하나님의 차원으로 열리고 바라보게 하는 게 믿음이고, 그 믿음을 가지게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의 현실의 자리에서 떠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한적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골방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타깃이 정확하고 믿음을 가지는 그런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차원으로 열리기 위해 더욱 믿음으로 기도하며 승리하시는 우리 창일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